오, 됐다.
아, 뭐야? 뭐야?
건우야, 건우야, 일단 수비, 일단 수비. 오, 좋아. 호두, 돌아, 돌아, 돌아.
시원 출발.
패스 주고 들어가. 건우야, 너무 올라가 있다. 건우야, 빨리 내려. 건우 내려. 건우, 건우 내려. 오! 도비, 도비, 도비. 일단 놔둬 있잖아, 도비. 도비야, 멀리, 멀리.
시원아.
많이 뛰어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잘 따라갔어. 근데 끝까지 더. 승민아, 승민아. 네가 한 번, 건우야, 진짜 안 들리는 거야. 뭐야, 안, 못 듣는 거야.
시원아, 가지 말고. 이거 잡아, 이거. 출발.
이제 빨리 열어줘. 괜찮아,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가운, 가운 준비, 가운 준비, 가운 준비. 그렇지, 승민 싸워줘. 승민아, 싸워줘. 그렇지.
시원 골대 앞! 골대 앞!
시우도 있다. 그렇지. 누구 움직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빨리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승민 내려와. 하준아, 거기 있을 거야, 빨리 내려와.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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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같은 때는 그리고 너가 뒤로 가라고. 승민아, 네가 앞에 나가고. 그렇지.
빨리 줘, 패스해. 반대 반대 반대. 유찬.
너무 가깝잖아. 네가 또 뒤로 가야지.
시원! 시원!
보자 이거 없어요 아니야.
달려 달려.
박시호 이거
하면 안 돼. 수호야, 수호야, 수호야.
뭐야?
가라. 박시호 빨리 와. 뛰어 너. 뛰어. 뛰어.
야, 박시원!
수호야, 올라가면 안 된다.
박시훈 뛰어 계속.
Two.
안으로 들어가. 가, 더 가져가. 더, 더, 더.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 시원아, 준비! 달려 달려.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임세진!
왜 또 자기 자리로 갔어?
어.
하나, 좀 뛰어줘.
시원 준비! 해! 거기서 네가 해!
가라 박시훈.
팔 좀 빼! 해!
공격수의 힘을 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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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때려!
와, 인생이 이거 줬으면 인정인데.
열심히 안 뛰는데.
시원아, 너 들어가!
지금 다 쳐다보고 있잖아. 뒤에만 보고 있다고 지금.
판단해봐라.
강원아, 어제처럼 압박이 없어 앞에서.
넓게 넓게 유찬!
시온, 시온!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시온 한 번에, 시온! 시온아!
굿패스. 오, 굿패스.
좋아, 좋아, 좋아.
다행이다. 밤에 진짜.
빨리 물 먹고 와봐.
내려놔! 넌 내려놔도 돼요.
돌아, 돌아.
일 대일 후. 그렇지.
아.
어, 잘했네.
어, 뒤에 막아, 시온아. 다시 뒤에 막아줘야지, 네가.
움직여, 움직여.
임세진!
서로 벌려, 벌려.
대진이도 공격하고.
해, 시온이 해!
뒤에 주고.
그렇지. 오! 패스했다. 태진! 잘했어, 패스!
자, 시온이 앞에서, 시온이 앞에서 해.
다 공격해, 그럼. 너도 공격해. 너, 민준아, 넌 내려서 발로 차! 던지지 말고.
반대 반대.
동현, 그렇지. 오!
반대 사이드 있다, 사이드.
태진 good!
시온아, 좁혀야지, 좁혀야지. 사이드 가줘, 사이드 가줘.
그렇지, 그렇지. 태진, 잘했어! 라인 봐, 라인.
시온아, 지금도 먼저 들어가잖아.
선우야, 타이밍 늦었어.
하준! 하준! 다섯 번만 해. 가온이가 올리고.
저기 뒤에 가요. 정선우! 이창아, 수비하지 마봐.
그렇지, 하준이 가지고, 그렇지. 실수한다, 실수한다.
그렇지.
됐다. 시원 good! 빨리 뛰어, 빨리 뛰어. 형, 형, 한 번 봐봐. 오! 힘으로 줘봐. 힘으로 가잖아. 효야, 효야.
혜진아, 나와. 골대 비워.
넘어간다, 넘어간다.
임세진.
이거 역습으로 가야 돼. 효야, 효야. 먼저 하고. 그리고 건우랑 힘이 없어, 이찬이가.
진아, 얘기해, 얘기해.
현민아,
이런데 좁은 데서 연결하고 또 받자. 좁은 데서.
안돼, 안돼.
시작해. 패스로 만들어, 만들어. 그래, 만들어. 연결, 연결 계속.
한 번만 더.
그래.
그렇지.
지안아.
골대 옮겨줄 수도 없고, 진짜. 이제 야, 응원 좀 해줘, 응원 좀 해줘. 계속 응원해. 승민 들어가, 승, 야, 찬다, 이제. 아, 빨리, 빨리, 왼쪽.
골 안 넣어도 돼. 저런 거 치지 마. 연결 또 연결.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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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 전서윤 벌리고. 또, 또, 또. 그렇지.
해, 시원, 해, 가!
가, 가, 박수영 빨리 가.
뛰어! 야, 전력으로. 가! 해, 해!
주고, 주고. 공 쫓아라. 오. 정선우 good. 민준.
끝까지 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서윤이도 올려, 이서윤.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다 올려, 다 올려, 그냥.
뛰어줘, 뛰어줘. 그렇지, 그렇지.
골키퍼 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만들어!
동민아, 세 골 넣어야 돼, 세 골.
그렇지, 또. 괜찮아, 괜찮아. 연결, 연결, 연결의 목적을.
안 나가네.
나이스! 나이스!
안으로 던져줘. 괜찮아, 안으로 던져.
연결.
시우야, 시우야, 네가 받아. 시우, 네가 받아. 이찬이 던져. 이찬이 던져. 시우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그냥 안으로 집어넣어 그냥. 안으로 집어넣어 그냥.
그렇지.
좀 멀리 던지지 좀. 자. 그렇지, 도빈이 있다, 도빈이 있다.
소윤이 줘도 돼, 소윤이 줘도 돼.
도빈이 있다. 그렇지.
이 대 또, 이 대 또, 이 대.
에이, 에이.
오케이, 또. 주고 또, 주고 나가고, 주고 나가고. 주고 또, 주고. 김민준 업사이, 김민준 업사이.
알아, 근데.
또. 그래. 김행 힘들다, 지금.
도빈아, 잘해.
받고. 좁은 데서 툭, 또, 하나. 아, 옆에 주지.
오, 나이스, 나이스!
연결, 연결. 또, 또 받으면 돼.
그렇지.
뛰라고! 주고받고 해! 주고받아, 받아, 받아. 주고 움직여라. 또 줘, 줘, 그냥 줘. 믿고. 줄 때 찾아, 줄 때. 찬다, 저.
동민이 괜찮아. 아까도 아까.
연결, 안 되면 뒤로! 그냥 영리하게 해라, 영리하게. 또, 또.
동민아, 화이팅!
공을.
줘라. 쉽게 또 줘라 그냥. 그렇지.
건우야, 건우야.
이서윤 너 왜 이렇게 내려왔어?
나오는 거 봐야 돼, 나오는 거 봐야 돼.
나와. 세진아 주고 주고 받아 주고 주고 또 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압박 수비 괜찮아.
주고 공격해 주고.
드로잉, 드로잉 던지잖아. 압박. 빨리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뺏으면 돼, 뺏어.
세진아 또 들어가 봐.
어. 어, 너무 잘 들었네.
아 공격하러 가도 돼.
아, 너무 좋아. 킥 움직이는 게 나아, 괜찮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세도 세도 골대로 다 들어가네.
가온아, 나오는 거 봐, 나오는 거.
민준아 주고
나이스!
어,
또 주고 또
도민아, 도민아, 주고.
나이스 나이스!
주고 공간으로 움직여라 기대.
하준! 하준! 하준!
어, 빨리 줘 그냥.
지금 앞을 데가 없다, 지금. 빨리 움직여라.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어차피 시우 올려도 아, 건들, 건들 사람이 없네. 그래, 아유. 건우야, 그렇지.
나이스!
건우야, 해봐.
연결 연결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야, 야.
도민아, 왼쪽, 왼쪽.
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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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비.
그렇지, 일단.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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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민아, 끌어. 그렇지.
그렇지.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연결 연결
골대 옮겨줄게. 골대 끝나고. 아, 가, 가온아, 압박 준비. 기다려, 기다려. 멀리 찬다, 멀리 찬다. 시우야, 시우야, 그 튕기면 넘어간다.
연결.
튕기면 넘어간다. 그렇지, 그렇지.
도와줘!
다음 거 보자 지한아.
도와줘!
이서윤 도와줘라. 벌려라 이서윤.
가자, 가자.
연결.
어, 니 거야, 니 거야. 가운데 들어가. 아, 가온이 좋아. 정신 살아났어.
반대.
이제 살아났어.
또 또.
어, 더, 더. 빨리 내려, 빨리 내려. 가오, 가오, 빨리 내려.
쟤 뭐야 언제 갔어?
가온아, 빨리 내려. 괜찮아, 괜찮아. 더 내려도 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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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넘는단 말이야. 더 내려, 넘어간다.
또 주고 빠지고 주고 빠지고 연결 연결 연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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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건우야, 더 내려. 좀만 더 내려.
얘들아 공을 지키자 공.
이찬, 이찬 준비, 이찬 준비.
연결 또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서윤아 또 주고 받아 또 또 계속 줘 빨리
오, 좋아. 좋아, 좋아. 하준 좋아.
또 좁은 데서 계속해.
아무 데나 차지 마. 아무 데나 차지 마.
그렇지.
오케이.
또 봐봐.
앞에 보고 보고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어디 봐. 어디 주고. 갔다.
뒤에 뒤에 주고.
또 받으면 되잖아, 세진아.
건우, 건우, 건우.
아이.
끝까지, 끝까지.
세진. 드리블 하고 싶으면 임세진 패스로 제껴, 움직임으로 제끼고.
뭐야, 뭐야.
너무 들어가서 패스랑 움직임으로 제껴, 알겠지?
괜찮아, 빨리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간다.
아우, 다리
하준아, 한 번만 더 못했으면 되겠다.
연결, 연결, 짧게 계속 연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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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고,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뭐야, 씨.
아, 잘했어.
주고 뛰어, 주고.
줘, 받아도 된다.
또, 또, 또. 공을 지켜라, 공을.
가! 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공을 지켜, 공, 공. 또, 또 삼각형 계속 공.
야, 야, 야! 나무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조용히, 또 나무한테 다가. 다 붙어. 규빈이, 치호.
얘들아, 빨리 인사하고 와, 인사하고 와.
정말 찬다.
얘들아, 빨리 인사하고 와.
앞으로. 이 까인 것보다 더 아파.
어, 다시.
홍지한!
자, 골키퍼 잡을 때 태클하면 안 돼.
지한아, 잘했는데 아, 잘 치고 가지고.
시원 가야지. 니네 왜 승민한테 뭐라 하는데? 니네 뭐 얼마나 잘했다고. 어, 분명 싸우지 말라 그랬는데 또 마지막에 또 어? 누가 잘했니 못했니 이러네.
오,
아니 뭐지 진짜.
또 저거. 또 간다, 또 간다.
승민아 잘했어. 왜 막았는데? 잘했는데 왜?
아니, 안 맞잖아. 연결! 또! 움직여! 주고! 선우 받고 또! 또! 연결로 연결로! 공 주고 뛰어라! 주고 뛰어!
슛! 아이고.
너 또 저거 줘! 주라! 연결 연결! 어, 들어가네 들어가네 들어가네. 너 이제 들어가. 니가 더 많이 뛰었다. 연결해 연결. 민준아 앞이 안 되면 뒤에. 공을 지켜 공.
아, 잘 쳤다.
오, 이거는 잘 찼다.
와, 잘 쳤다.
이서윤 들어가라. 이서윤 서 들어가서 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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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 또, 또 받아줘. 도와주러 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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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카메라는 그건 뭐야? 액션캠.
또, 반대 쭉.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휴대폰으로 내가 여기서 먹여. 내가 갖고 있는 거는
또, 또 공 지켜라. 주고 빠져라. 또.
설마, 설마. 에이그.
해라, 불 때까지.
해, 해, 해. 끝까지 해.
연결, 주고 움직여. 또 주고 움직여. 움직여. 잘 주고 또 움직이고 툭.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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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정면으로 찬다 또.
아.
잘 준다.
이리 와. 어? 이리 와. 가까이서 와.
민우 벌려, 민우 벌려, 민우 벌려, 민우 벌려. 연결.
시올 이리 와봐라. 야, 이리 와. 얘 말을 안 들어. 어?
또 주고 들어가라, 선우야. 주고 좋은 위치로.
야, 일로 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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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새끼 마. 나가!
다 일로, 다 일어나.
이리 와. 장난치네.